안녕하세요. 행복한 도시 화성시 봉담에 거주하고 있는 행복한 복구입니다. 아, 오늘의 영상은 루나코인과 테라 그리고 대폭락 사태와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가공휴일이자 모든 어린이와 부모님들을 위한 행복한 달인 오월, 그리고 어린이는 부모님께 선물을 받거나 여행을 가는 어린이날과 자녀들에게 부모로서 고맙다는 말과 함께 카네이션을 받는 어버이날과 같은 행복한 공휴일 사이인 오월 육일 루나 사태의 서막이 시작되었습니다. 오월 육일에 십만원대 이상에 거래되던 루나코인이 갑자기 최저 오만 오천원 이하로 대폭락했다가 다시 회복하였는데, 이날부터 루나 대폭락 사태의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날 이후 시작해서 하락하는 루나코인의 가격은 칠 일 십만원이 붕괴되고 십 일 오만원이 붕괴되고 십일 일에는 일만원이 붕괴되고 십이 일에는 오십 원이 붕괴되고 십삼 일에는 십 원이 붕괴되고 일 원이 붕괴되는 손실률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역대 최대의 코인 대폭락 사태가 발생한 것입니다. 루나 대폭락 사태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코인 관련해서 어느 정도 알아야 하기에 기본적인 설명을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루나코인과 관련된 기본적인 테라와 루나코인과 유에스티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테라는 유에스티와 루나코인을 발행한 기업이고, 유에스티는 테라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이고, 루나코인은 테라에서 UST 가격을 일 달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발행한 코인입니다. 유에스티는 테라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일 달러 가격을 유지하기 위하여 UST 스테이블 코인을 공급량의 증가 혹은 감소로 인한 가격 변동을 루나코인의 발행 또는 소각으로 가치 변경으로 가격을 안정시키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 유에스티는 개수 제한이 없고 루나코인은 십억 개로 발행 개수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즉 유에스티가 공급이 증가할수록 루나의 가치는 상승하고 유에스티가 공급이 줄어들수록 루나의 가치는 하락하는 시스템입니다. 먼저 테라라는 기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테라는 블록체인 프로토콜로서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여 가격이 안정적인 글로벌 지불 시스템을 제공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기업으로 이천십팔 년 일월에 티몬의 창업자였던 신현성 대표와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의 개발자였던 권도형 대표가 공동대표자로 설립한 기업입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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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테라 엠오엔이와이, 즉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이고 이천십팔 년 일월 설립과 동시에 개발을 시작하였고 이천십구 년 사월에 mainnet을 통해 공식 출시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루나코인의, 루나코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루나코인은 테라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티의 가격이 일 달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하여 테라에 발행한 네이티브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이 루나코인은 대폭락 사태 전에는 최소 몇백 원대였고 최대 십오만 원 이상까지 올라간 코인입니다. 위의 그래프를 확인하시면 얼마나 상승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한 원인에는 당연히 유에스티의 공급량이 엄청나게 증가한 부분과 앵커 프로토콜이라는 테라 디파이 정책이 성공하여 예치금이 최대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루나코인의 최근 그래프입니다. 오월 칠일, 오월 칠일을 기점으로 얼마나 큰 폭락, 하, 얼마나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최근의 기사에 따르면 사천억대 자산가가 루나코인에 투자했다가 자살한 사건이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손실을 입힌 내역이 그래프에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또한 고승범 고-, 금융위원장의 말에 따르면 우리나라 투자자는 이십팔 명으로 추정되고 루나코인을 칠백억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즉 얼마나 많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루나코인으로 손실을 입고 마음에 상처를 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유에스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유에스티는 테라 유에스디로 테라 기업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여기서 스테이블 코인이, 스테이블 코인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우리나라 법정화폐인 원화를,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법정화폐인 원화를 은행에 입금해서 거래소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하지 않고 바로 원하는 코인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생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영국 등 외국은 달러를 입금해서 바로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달러로 스테이블 코인을 사고 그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원하는 코인을 다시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을 무조건 사용하여야 하기에 코인 거래에 가장 먼저 구매하게 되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럼 스테이블 코인은 위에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법정화폐 담보 기반으로 거래되는 방식, 법정화폐 담보 기반으로 거래되는 방식과 암호화폐 담보 기반으로 거래되는 방식과 알고리즘 기반으로 거, 거래되는 방식, 이렇게 세 가지 형태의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법정화폐 담보 스테이블 코인은 법정화폐와 일 대일 관계로 유지되는 암호화폐로 대표적으로 테더가 있습니다. 테더는 유에스디티라고도 씁니다. 일 유에스디티는 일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더 공급량이 늘어날수록 늘어나는 만큼의 달러를 비축해 두고 있어야 하며 외부 감사를 통해 실제 비축 달러를 확인하는 절차가 늘어나는 단점이 있고 탈중앙화를 이루지 못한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자, 가장 안정적인 방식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암호화폐 담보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이 암호화폐 담보 스테이블 코인은 일정량의 암호화폐를 담보로 맡긴 뒤 고정된 비율에 따라 담보물에 해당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서 쓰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다이코인이 있습니다. 이 방식의 문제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변화에 따라 담보로 받-, 받은 코인의 가치가 변동될 수 있다는 리스크가 있다는 것이고, 장점은 암호화폐 간의 담보로 인하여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에 도움을 준다는 것과 탈중앙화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즉, 담보 방식의 두 가지의 정반대점은 중앙화 방식의 법정화폐 담보, 탈중앙화 방식의 암호화폐 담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은 수요에 따라 공급량을 계속 조정하는 방식으로 가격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암호화폐로서 예로는 베이시스 코인과 테라가 있습니다. 장점은 담보를 받을 필요가 없으므로 규모를 키우는데 제약이 없지만, 반면에 담보가 없으므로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만 스테이블 코인을 이상 없이 운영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문제점은 가격은 원래 알고, 알고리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판매자와 구매자의 의사가 합치되어 결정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하지 않으면 그 시스템은 붕-, 붕괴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의 첫 번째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의 방식에서만 보아도 알고리즘 기반 스테이블 코인에 유에스티가 속해 있기에 어떻게 보면 시작과 동시에 루나코인의 대폭락 사태는 예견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루나코인보다 먼저 비슷한 대폭락을 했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코인은 바로 아이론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격 안정화를 위해 발행되었던 아이론 타이타니움 토큰입니다. 이 코인도 실제 오십이 달러까지 상승했, 급상승을 했다가 손실률 구십구 퍼센트를 기록하여서 휴지 조각이 된 사례이기도 합니다. 물론 루나코인의 손실률이 이 코인보다 더 높아서 역대 최고 손실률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럼 과연 루나코인을 발행한 테라는 폰지 사기를 한 것일까요? 폰지 사기와 비슷한지 안, 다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리는 테라는 폰지 사기와 비슷한 면만, 비슷한 면도 있지만 과정은 약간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폰지 사기의 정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폰지 사기란 실제로는 이윤을 거의 창출하지 않으면서도 단기 수익을 기대하는 신규 투자자를 모은 뒤 그들의 투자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배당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자행되는 다단계 금융사기 수법을 말합니다. 그럼 테라는 왜 사람들이 폰지 사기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알아보겠습니다. 테라는 UST와 루나코인의 마케팅을 위하여 앵커 프로토콜이라는 담보대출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일반 시중은행 금리를 훨씬 뛰어넘는 이십 퍼센트의 예치금리를 제공하였는데, 이런 금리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예치된 돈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켜야 하는데 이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준비 지급금을 보유하고 있지만 줄어드는 양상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까지는 폰지 사기와 흡사합니다. 하지만 약간 다른 점은 폰지 사기와 비슷한 부분으로 인하여 사람들의 의심이 생겨서 유에스티를 구매하지 않는 문제점이 생기는 것에 대비해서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 즉 엘에프씨라는 비영리 조직을 설립하여 비티씨를 구매해서 보유함으로써 준비 지급금에 대한 투자자들의 의심에 대응하였는데, 바로 이 부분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의 두 번째 원인은 테라의 디파이 시장에서 가장 높은 이십 퍼센트 예치금리를 제공하는 담보대출 디파이 프로젝트인 앵커 프로토콜에 있습니다. 아무리 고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들도 본인들의 원금이 사라지는 리스크에 대한 걱정은 할 수밖에 없는데, 폰지 사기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에 따라 루나코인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는 줄어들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앵커 프로토콜의 예치코인이 늘어나야 준비지급금도 자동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유입되는 투자자가 줄어들면서 준비지급금도 줄어들 수, 줄어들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의 세 번째 원인은 바로 코인의 외부적 요인인 국제정세의 불안한, 불완전 요소인 전쟁의 발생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하여 물가 폭등이 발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미국에서 양적 완화를 종결하고 금리 인상 등을 통한 긴축 정책을 실행하면서 투자자들이 위험자산인 코인 시장에서 투자를 회수하면서 비트코인 가격 하락이 발생하고, 이 비트코인 가격 하락이 발생함으로써 코인 시장에 대한 불안감 조성으로 루나코인도 가격 하락에 영향을 주면서 루나코인의 불안정한 조건들을 더욱더 극대화한 것입니다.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의 네 번째 원인은 권도형 대표의, 권도형 대표의 모럴 해저드, 즉 도덕적 해이입니다. 물론 의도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의도적인 걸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모럴 해저드라고 하겠습니다. 권도형 대표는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 이전에 수상한 움직임을 보였는데 그 움직임이 국세청에 포착되어 세금 징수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개인적으로는 본인의 코인들을 A씨 여성에게 보내고 그 여성이 현금을 인출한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현금을 누군가에게 전달하였는지는 조사해서 밝혀져야 할 듯합니다. 테라, 즉 기업적으로는 대폭락 이전에 우리나라 법인을 없앴고 싱가포르에 있는 법인에서 자회사인 버진 아일랜드에 있는 테라 버진의 거래 수익 등을 이전하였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입니다. 만약 이런 사실들이 권도형 대표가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를 미리 인지하고 실행한 것이라면 엄청난 도덕적 해이가 발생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의 투자금을 먼저 고려한 것이 아니라 금방 전화할게. 투자자의 투자금을 먼저 고려한 것이 아니라 본인과 기업의 수익을 먼저 고려하고 또한 손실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였을 수 있다는 정황인 것입니다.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의 마지막 원인은 루나코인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 모두 분석하여 기사를 쓰지 않고 장점과 좋아 보이는 모습만을 가지고 기사를 써서 코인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 기사를 보고 현혹되어 투자를 하도록 하여 국내 투자 피해자를 증가시킨 일부 언론도 있습니다. 댓글만 봐도 얼마나 기사가 잘못되었는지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한국인이 만든 루나코인으로 인생 바뀐. 만약에 일반 사람들이 이런 기사를 봤다면 루나에 투자를 할까요? 안 할까요? 당연히 루나에 투자를 할 겁니다. 하지만 이 제목을 보면 <laughs> 더 황당하죠. 문재인 정부가 오 년간 고사시킨 한국 암호화폐라는 겁니다. 즉 정부를 욕하기 위해서 루나코인이라는 사례를 가지고 왔다는 거 볼 수 있는 측면이 있죠. 이 기사들, 댓글들을 보면 더 재밌습니다. 아이고, 이 기사들이 이 코인 승낙했다가 나라 뒤집힐 뻔했네요. 저희 식구 모두 코인 안하고 열심히 살게 해주세요. 외로움대오나 기자님은 얼마나 루나코인에 처물리셨나요? 복잡한 얘기니 이쯤 이해하면 된다. 그저 조중동은 문통과 민주당만 까고 언플하는 곳이 되었구려.
당신이 찬양하던 그 테라는 이제 국제적 망신이 되었고 세계 여러 사람 골로 보냈단 걸 아시고 일말의 책임감도 갖고 사시길 바랍니다. 술 얻어먹고 썼냐? 문통 씹으려고 썼냐? 본인이 코인 샀냐? 이렇듯 사람들이 이 기사를 보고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썼다고 느낀 건데, 더 중요한 건 기사란 것은 객관적으로 써야 됩니다. 하나의 장점만을 보고 쓰는 것이 아니라 장점과 단점 모두 보고 써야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소홀했던 것이죠. 그래서 루나 대폭락 사태가 일어나고 나서 이 기사를 쓰신 분은 어느 정도 책임을 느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루나코인 테라, 유에스티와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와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앞으로의 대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이 취임하자마자 여의도 저승사자라고 불렸던 금융증권 범죄합동수사단을 부활시켰습니다. 그리고 루나 대폭락 사태를 일 호 수사로 지정하여서 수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만약 테라 기업과 권 대표와 신 대표에게 법적인 문제가 있다면 제대로 된 법적 처벌을 해줄 것을 부탁드리고, 처벌보다 권 대표와 신 대표에게 루나코인 대폭락 사태 피해자분들을 구제할 수 있도록 현명한 대처와 보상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금융당국은 현재는 루나코인 피해자들을 국가에서 구제할 방법은 없다고 하고, 대신 제이의 루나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가상화폐 시장을 제도권 내 금융상품처럼 규제하기는 쉽지 않을 전망이고, 고 위원장은 법이 만들어진다고 해도 완벽하게 해결되기는 어렵지만 가상자산업법에 대한 제정 논의가 진행될 테니 스테이블코인 규율 체제 및 방향에 대해서도 같이 의논하는 게 바람직할 것이라고 합니다. 즉, 코인에 투자해서 손해를 보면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세금을 징수할 계획은 있지만 피해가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대처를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루나코인 같은 코인을 투자하기에 앞서서 본인이 투자할 코인에 대해서 먼저 자세히 알아보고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단점이 있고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먼저 알아보고 투자하는, 투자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앞으로의 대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국가가 금융증권 범죄 합동수사단이 수사를 해서 이들을 처벌하기보다는 국내 이십팔만 명의 투자자들 중에 피해자분들에게 구할, 구제할 수 있는 방법을 권 대표와 신 대표에게 낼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 이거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투자자분들께서 코인에 투자하기에 앞서서 코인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앞으로 있을 손실에 대비하는 방법이 두 번째고, 세 번째는 국가에서 어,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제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뭐 주식처럼 뭐 일정, 일정의 어떤 규율이나 규제나 뭐 아니면 뭐 법칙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서 피해를, 지금 같은 큰 대폭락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루나코인과 테라 그리고 대폭락 사태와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